침 없이는 음식 맛을 못 느낀다? 음식의 맛을 제대로 느끼기 위해서는 침이 필수적입니다. 이는 음식에 포함된 화학물질이 우리의 입안에서 침과 결합하며 미각 수용체에 의해 감지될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입니다. 침은 음식물을 적셔 소화를 돕고 미각 수용체가 화학물질을 더 잘 감지할 수 있게 합니다. 침이 없으면 음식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없습니다. 침은 음식물의 화학물질을 용해시켜 미각 수용체가 그 맛을 인지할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단맛을 느끼기 위해서는 설탕이 침에 녹아야 하며 이 과정을 통해 미각 수용체가 단맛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맛을 감지하는 복잡한 생물학적 메커니즘의 일부입니다. 침의 구성 요소 중 일부는 맛을 변화시킬 수 있으며 예를 들어 산도를 조절하여 신맛의 감지를 변화시키기도 합니다. 또한 침은 음식물의 질감과 관련된 감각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침이 충분하지 않으면 음식물이 건조하게 느껴지며 이는 맛을 느끼는 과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침의 중요성은 간단한 실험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다. 입을 건조하게 만든 후 건조한 음식을 먹어보면 평소와 다른 맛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후 침을 충분히 분비시킨 상태에서 같은 음식을 먹어보면 음식의 맛이 확연히 달라짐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침은 음식의 맛을 감지하고 즐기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음식을 즐기는 과정에서 침이 하는 역할은 단순히 음식물을 적셔주고 소화를 돕는 것을 넘어서 맛을 감지하고 평가하는 데 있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